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수비.
<laughs> 반가 반가. 네, 오늘은 엽기 닭도리탕을 시켜보았어요. 맨날 엽기떡볶이만 먹다가 닭도리는 처음 시켜봤어요. 24,000원이고요. 당면 추가해서 26,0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먹밥은 집에서 만든 거예요. 오리지널 맛으로 주문했습니다. 맵다. 맵다.
엽기떡볶이랑 맛이 비슷한데 이 국물 자체가 닭 육수 맛이.
네. 비슷한데 닭고기 맛이 나요. 육수가. 국물에서.
그 막 엄청 오래 끓이면은 진한 그 고기 향 느껴지는 그런 맛 있잖아요. 딱 육향이 아주 진하게 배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네요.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다. 엽기떡볶이는 다 좋은데 항상 당면을 조금 줘요.
검색해보니까 원래 당면이 들어있다고 그러던데 아니래요?
근데 저는 추가한 거예요. 추가를 했으면 더 많이 주셨어야죠. <laughs>
추가했으면 솔직히 2인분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닌데 지금.
정말
뼈 버릴 통을 안 가져왔네.
엽기떡볶이 특유의 여기에서 이렇게 싹 하고 확 퍼지는 매운맛이 느껴지네요.
솔직히 맨 처음 시킬 때는 좀 긴가민가 했거든요. 떡볶이 집에서 닭도리탕?
난 맛있을 걸 알았어. 왜냐면 엽기떡볶이 양념이 맛있기 때문이지. 그것은 마치 송주불냉면 양념이 맛있어서 냉면 외에 다른 것도 맛있는 것처럼. 맛있다. 떡떡.
제가 시키기 전에 검색을 해보니까 엽기 떡볶이에서 닭도리탕은 주문 즉시 생닭으로 조리하기 때문에 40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70분 걸렸어.
이렇게 찍어서 닭다리!
나는 닭도리탕에 있는 이 감자가 너무 좋아.
닭도리탕에 들어가는 감자는 포실포실한 감자 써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맛있다. 당근도 좋아해요.
감자 아니에요?
당근도 있어. 응, 이거 당근.
근데 진짜 맛있다.
응.
제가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엽기떡볶이는 진짜 캡사이신의 맛이 아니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깊은 맛이 있어요. 재료의 깊은 맛이.
마늘 맛이 좋아.
엽기 닭도리는 근데
감자.
국물을 좀 넉넉하게 주는 것 같아요.
밥 비벼 먹으라고. 감자랑 밥이랑 같이 으깨가지고.
아, 감자 으깨야지, 으깨야지.
감자 으깨야지. 이렇게. 와, 진짜 닭도리탕은 감자랑 으깬 밥을 먹어야 된다. <laughs> 뭐지? 당황했어. 엽기떡볶이보단 안 매운 것 같아. 이렇게 닭육수가 섞여서 그런가?
뭔가 그 닭고기의 그 진한 맛에 매운맛이 좀 중화되는 느낌? 저도 감자를 으깨겠습니다. 감자를 아예 그 mashed potato처럼 으깨야 돼요. 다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다 잘랐고요. 이제 남은 주먹밥도 넣겠습니다. 아까 발라놓은 닭살입니다.
<laughs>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과.
가슴마다 맛있겠다. 이 무거운 맛이 난 너무 좋아.
고기의 육중한 맛. 정말 감자가 아쉽다.
그리고 저희 아까 비비다가 발견한 건데 이 오뎅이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왜지?
이건 뭘까요?
오뎅 왜 있죠? 저 오뎅 왜 있지?
그냥 양념에 좀 들어간 거 아닐까?
양념이 왜 들어가?
그래도 맛있네. 맛있다. 저 못다 제 차지입니다.
<laughs> 많이 먹어. 뇽뇽뇽뇽뇽뇽뇽뇽. 눈알이 없어?
당근 먹어볼래. I'm sorry, baby.
여름 바지라서 소스가 바지를 침투해서 나의 살 속으로 들어와 버렸어.
국물 너무 많이 해서 좀 짜다.
아니, 원래 그 주먹밥이 좀 짰어요.
엽기떡볶이에서 닭도리탕을 시켜보았는데요. 맛있었다고 한다. 사실 처음 먹어봤어요. 항상 떡볶이 엽기오뎅이나 엽기떡볶이만 시키다가 진짜 닭도리탕은 처음 먹어봤어요. 근데 맛있네요.
맛있네요, 진짜.
하지만 당면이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조금 줘요. 24,000원이면은 당면 추가해서 26,000원이잖아. 싼 편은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엽떡 특유의 그런
마늘 맛.
소스의 맛이 있어.
끊을 수 없어.
그러니까 끊을 수가 없어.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